샹젤리제 거리를 가봅시다.
샹젤리제 원래 발음 좀 들려주시면 안 돼요?
샹젤리제. 자, 아무튼 샹젤리제 거리로 가보아요. 8구역이네요, 8구역. 여기가 콩코드 광장이에요. 여기서부터 이제 샹젤리제가 쭉 이 거리가 이렇게 쭉 이어져 있어요. 그럼 여기 뭐다?
음.
개선문이다.
음.
이 개선문이 이렇게 보시면은 동그래가지고 길이 다 여기 뚫려 있죠. 팔방으로.
8방? 더 되는 것 같은데?
사방, 팔방, 16방 어느 정도 이렇게 다 뚫려 있어서 이게 어디서든 개선문을 볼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은 거라고.
빠방빠방.
근데 저희는 개선문을 안 갔어요. 개선문 갔어요?
네, 갔다 왔는데 저 아래로 개선문 바로 아래로 가려면은 어떻게 가느냐?
네. 네. 네.
바로 못 가요. 여기 횡단보도가 있는 게 아니라서 지하를 통해서 이렇게 가면은 개선문 아래로 올라갈 수 있어. 그럼 개선문에서 또 이제 윗칸으로 올라갈 수가 있거든.
아.
그래서 개선문은 왜 만든 거예요? 누구 때문에?
나폴레옹?
왜?
개선문.
그래요.
아, 나폴레옹 전쟁에서 죽은 전사자들을 기리기 위하여 세워졌대요.
그래서 되게 유명한 그 음악가가 나폴레옹의 승리를 위해서 노래도 만들어줬었어.
아, 진짜?
근데 만들어줬다가 나폴레옹의 그런 악랄한 모습? 그것 때문에 되게 큰 후회를 했다 그래. 그게 누구게?
아, 유명한 사람인가 보다.
음, 음,
누구겠냐고 물어보는 거 보니까.
<laughs> 베토벤.
음. 베토벤이 그 교향곡 중에 영웅이라고 불리는 게 있는데 그거를 만들어줬었어.
아,
근데 얘가 하는 꼬라지가 그렇다 보니까 보면 이 주변에 뭐가 있는지 봐봐. 샹젤리제 주변에 까띠에, 깍티에.
막.
자라?
이 거리 자체가 되게
그거구나.
명품 거리라서
아, 우와, 몰랐네.
근데 우리가 이때 마켓이 쫙 양쪽으로 펼쳐 있어서 그리고 밤이었고 이런 걸 못 봤어.
어. 맞아. 우리는 진짜 그 메인 스팟, 그 크리스마스가 꾸며진 그 거리 부분만 봤던 것 같아요.
루이비통 매장 앞을 봐보자. 거기가 제일 유명하니까.
와우, 와우, 무슨 호텔 같이 돼 있다.
와우.
한번 들어가 볼까? 그 알죠? 눈치 보여서 이런 데 잘 못 들어가잖아. 요럴 때 들어가 보는 거지.
아니 그리고 줄이 많을걸? 저 봐, 저 줄 봐.
어우, 줄 서 있는 거 봐.
왜? 왜? 줄 왜 이렇게 많아?
많지. 우리나라 백화점에서도 줄 서 있잖아. 한 번에 다 안 들여보내니까.
그래. 걔네들의 적정 인원이 있잖아. 안에 들여보내는.
음.
와우.
쇼파 되게
이게,
아, 앉을 수 없네?
유니크하다.
파는 건가 봐.
그거 같다. 그, 저 뭐냐. 대구탕이라고 하나? 그거 뭐라 그러냐.
고니 마켓.
아, 잠깐만. 고니요?
어, 고니, 고니.
<laughs>
고니 같다.
아, 이거 벨트.
벨트.
크, 멋있다. 와.
야, 루이비통은 이런 가방이 원래 유명한 거였죠.
원래 가방으로 유명해진 거지.
사람들 다,
캐리어.
조난당했을 때 이거 캐리어에 몸 실어가지고
원래 저기에 양복을 넣고 다니지 않았나? 옷 같은 거?
캐리어니까 뭐 자기들 짐을 넣고 다녔겠지.
넣고 싶은 거 넣는 거지 뭐.
응.
사람 빼고.
아, 운동화도 파네. 이쁘진 않네요.
아, 그래서. <laughs> 그만 보시고요.
언제 이렇게 자세히 쳐다보겠어. 눈치 보여가지고 들어가지도 못하는데.
자, 에르메스 있는지 한번 봐보실래요?
에르미스 어딨어요?
어?
<gasps>
이게 와.
우와, 야, 멋있다.
에르메스가 어원이 어디서 온 거야?
아이폰.
에르메스 어원이 어디서 왔냐고.
왜 쳐다보다. <laughs> 어디서 왔어요?
그리스 로마 신화.
아, 그래?
헤르메스.
와, 근데 여기 진짜 날씨 좋다.
그래서 샹젤리제 마카롱이라고 치면은 이 거리에서 되게 유명한 마카롱집이 있거든.
응. 어, 그래?
음,
라뒤레 아니야?
모르겠어.
네가 말한 그 샹젤리제 거리에 유명한 게 얘밖에 없어.
<laughs> 나
라뒤레.
저기가 진짜 유명한데.
여기 진짜 유명해.
아, 그래? 여기가 그 마카롱 파는 데야?
여기 진짜 이거 보이죠?
패키지도 너무 예뻐.
어.
음,
내가 말했지, 그 우리 영국 박물관 막 안에 내부 보면서 라뒤레 갔다 막 이랬잖아.
음, 음,
이렇게 다 고급스럽게 해놨어. 얘네들이 아주 고급화 전략을 제대로 해놨어요. 그래서 마카롱도 유명한데 막 다른 디저트도 팔고.
음.
그리고 열쇠고리, 막 키링 이런 것도 팔았어.
음. 오. 아, 너무 맛있겠다. 아, 너무 맛있겠다. 여기 진짜 나는 태어나서 마카롱을 여기 이렇게 유명한데 처음 우리나라 그때 <laughs>
우리 개싼마이, 아사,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저렴한 라디레는 못 먹으니까 저렴한 거.
아니, 예.
언박싱 가보겠습니다. 그거 유념해 주셔야 되는 게 이거 까면 다 먹어야 돼 우리.
에클레어.
급이 다르다 이런 거랑.
진짜 에클레어를 제가 여기서 좀 디저트에서 눈이 띈 것 같아요. 저렇게 사람들이 저렇게 박스로 사가요.
와우.
근데 너무 맛있어, 진짜. 솔직히 오래 있었으면은 진짜 다 먹어보고 싶었는데 가격도 비싸고 맛이 근데 뭐라 그래야 되지? 잘 온전히 느껴진달까? 그 재료의 맛들이.
음, 본연의 맛이 느껴진다.
어. 어, 어, 어. 그래서 너무 황홀했어. 너가 말하는 아마 유명한 마카롱집 여길 거야. 어.
음,
진짜 맛있었어. 그래서 우리가 지역 옮기기 전에 스위스 가기 전에 한 번 더 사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음,
여기랑 피에르 에르메라고 또 마카롱 유명한 데가 있어.
피에르에르메. 그 약간 그 간판이
양대 산맥이요.
오호. 자, 패키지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이것이 이제 퀄리티의 차이.
뭐 색깔은 비슷한 거 다 들어있는데.
내부 봐. 매장 내부 봐봐.
와우.
진짜 고급스럽고 진짜 고급스러운 디저트 느낌이 나요. 맛도 맛있어.
근데 저는 라디레가 더 맛있었어요.
여기 피에르에르메에서 보이는 개선문인가 봐요. 개선문 근처에 있어요. 너가 말한 그 샹젤리제 거리에 유명한 그 마카롱이 아마 이 두 집일 거야. 진짜 맛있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찹다.
녹여서 먹으면 되겠지 뭐. 이거 3개씩이니까 각자 무조건 드셔야 돼. 잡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잡숴봐.
일단 이게 뭐야? 한번 먹어볼까?
이름이 다 있을 텐데. 시식평 좀 해주세요. 단면도 보여주세요.
맛있어?
싫어.
셔?
먹어봐.
난 이거 먹어.
아니야.
왜?
이거 무조건 하나씩 다 먹어야 돼.
아, 레몬이 들어갔네.
음.
자, 다음.
그래.
프랑스식 빼빼로.
에클레어. 이게 에클레어예요. 근데 원래는 큰데 이거는 우리가 다 같이 있는 거를 사오다 보니까. <laughs> 근데 이거 녹으면 맛있겠다.
이 안에가 이게 뭐야? 그냥 빵인가?
모르겠어.
다음 친구들은 좀 불안하네, 봐.
<laughs> 나 특히 이 친구.
얘부터 먹어야겠다. 무슨 층층이? 층층이 친구.
이거 뭔가 뷔페 가면은 그 조각해 있는 것처럼.
어때?
차라리 이게 낫겠다.
그래?
모르겠어. 안 먹어봤지만 좀 희한하게 생기네.
맛있어?
쉬어.
초코 모카 케이크 낫다, 야.
진짜?
우와, 쉬어.
응. 나 신거 잘 못 먹는데.
우와. 진짜 강력하다 이거. 근데 맛있어.
진짜?
이게 제일 나아.
진짜?
제일 무서웠는데 이게 제일 나아.
음.
그거야. 죽탱이를 한 대 빡 쳐. 그 다음에 보드마 줘. <laughs> 마지막에.
병주약주?
신기 확 온다 이제. 그럼 빡 한 대 맞아. 근데 그 마지막에 좋은 맛이 이거 봐. 이제 쓰다마 줄 거야 너를 이제.
라즈베리지.
응, 라즈베리.
음.
나는 이게 1위. 그 다음에 없어요. <laughs>
마카롱. 다 무슨 맛이야?
응, 나 이거 알아. 초코, 레몬, 딸기,
모카?
모카? 응, 나 이거 알아. 바닐라.
얼그레이가 아니라? 아,
바닐라. 저는 이게 제일 맛있어. 아, 이거 얼그레이. 아닌가? 나 이거 알아. 아, 이게 얼그레이였던 것 같아. 맛있었어. 언니랑 나랑 노나 먹자. 맛있었어.
아 싫어, 둘 다 먹어. <laughs> 얘 표정 보니까 안 되겠다.
다양했어.
됐어, 이제 그만 먹어요.
이제 마카롱은 이제 우리나라 게 짱이지. K 마카롱.
이게 뭐야?
이런 식으로 막 만들어서 팔고, 그리고 뚱카롱이라는 것도 막 만들어서 팔고.
미쳤다.
막 원래 마카롱이 좀 얇잖아.
음.
근데 우리나라는
아니, 무슨 마카롱이.
필링을 진짜 많이 넣어서.
이렇게 뚱카롱으로.
아, 햄버거네요, 거의 진짜.
이게 K 마카롱이야. 이제 이것도 우리가
이런 거?
응, 이런 거, 이런 거.
가져오는 거지.
음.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이제 프랑스 사람이 보면 눈 뒤집히는 거지. 이게 그 마카롱이라고 하면.
어, 이거 귀엽다. 붕어빵.
어머.
응, 응.
이거 눌러달래요, 오빠.
너무 귀엽다.
어, 귀엽다.
응.
이게 바로 K 마카롱이다.
아, 대단하다. 진짜 우리나라.
어, 이거 봐. 자반고등어야?
아무튼 신기하네요.
야야야. 위로, 위로. 위에, 이거.
어우,
원래.
와, 고기 모양으로 만들어버렸네. K 마카롱. 이게 바로 K 마카롱이다.
클라스.
아, 잘 만든다, 근데
이야.
음,
사람들.
근데 또 이런 걸 하다 보면 우리가 또 어떤 민족입니까? 김치의 민족. 분명히, 야, 김치 마카롱 쳐봐.
김치 마카롱?
있어.
어, 그치, 있어.
아니, 잠깐만. 청양고추 넣었죠? 마카롱.
어, 그런.
<laughs> 다들 느끼하긴 했다. 어우, 좀 <laughs> 당이 차오르네.
아, 쭉쭉 뻗은 거 봐.
진짜. 와우.
와, 저 봐. 멀리서도 보이는 거.
와우, 멀리서도 보이죠?
확대, 확대, 확대 좀 해주세요. 이름이 멋있지, 이렇게 해놓으면.
어,
누가 이 파리 도시를 취향대로 바꾼 거래.
음. 아, 진짜?
지금, 응,
그래서 저기가 다 보이게 만들었나 보다.
응. 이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그것도 쉽지 않았을 텐데.
뭐 루이 몇 세 뭐 이런 사람이지 않을까?
그런 걸.
제일 셌던 사람이 태양왕 루이 몇 세 있거든.
음.
Nope.
또 그래서 요 거리가 샹젤리제 거리예요.
음.
이렇게 가면은 가에 다 크리스마스, 우린 그때 크리스마스 시즌이어가지고 사실 그걸 보러 간 거였어서.
그리고 저 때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종업원들이 그 산타 모자 쓰고 막 팔고 그랬어.
음.
그 탕후루 같이 큰 사과에다가 막,
아, 그건 또 보스턴에도 있지.
요렇게,
아, 그렇네.
진짜 알록달록하고 예뻤는데.
진짜 예뻤어요. 저렇게 뱅쇼도 사람들이 감기 걸리고 막 이럴 때 많이 먹는데요. 그래서 우리도 이때 처음 먹어봤지. 근데 우린 추워서 먹었어, 사실.
약간 쌍화탕 느낌으로
<laughs> 우리 저렇게 막 푸드트럭이랑 다 와서 관람차 보이죠?
관람차가 아니라 사람을 매달아 놨는데.
아니, 여기 뒤에 관람차 보이잖아.
아, 여기 뒤에. 오케이, 오케이.
아니, 사람 말고 관람차 보이잖아.
이 보면 사람이 불안정하게 매달려 있는데. 이건 치즈예요?
뭔가 러쉬 같이 생겼어.
네.
그러게, 치즈.
치즈인 것 같은데요?
그러게, 치즈인가 보다. 와우.
개선문부터 이거를 쫙 사람들이 해놔. 이렇게 다 너무 이쁘게 해놔서 유럽은 진짜 크리스마스 이쁘게 해놓는 것 같아.
불빛들이 너무. 근데 이때 비가 왔죠?
아, 비 왔죠?
비가 와서 솜사탕을 사 먹었는데 솜사탕이 녹아 흐르는 거예요.
보이세요? 비 와가지고 줄줄 흐르고 있는 거? <laughs> 근데 그것도 먹겠다고 우리 또
아유,
어.
열심히 먹었어.
먹어야지, 빨리 먹어야지.
먹어야지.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다 팔아요. 뱅쇼도 팔고 먹거리도 팔고. 그래 우리도 막 이거저거 되게 사 먹고 구경도 많이 하고. 그 애기들 막 요런 데서 막 앉아서 산타랑 또 다시 사진 한 번씩 찍고.
우리도 눈사람이랑 사진 찍고, 크레페 먹고,
맞아. 나도 찍고 너도 찍고. 먹고 뭐죠 이건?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에펠탑도 보이네.
음.
많이 재밌었어요. 일단 눈이 즐거워요.
맞아.
그 시끌벅적한 분위기랑 이거는 우리가 신기한 게 진짜 하늘 나는 것 같아서 찍은 것 같아요.
아,
뭔가 동심으로 돌아간 느낌?
진짜 뭔가 되게 설렜어요. 우리 한국에서 요새 느낄 수 없었던 크리스마스 시즌에 막 노래 나오고 막 이런 설레임. 샹젤리제 거리 가봤어요?
네, 지나가만 봤습니다.
별거 없죠?
그냥 이 거리들의 가게들을 보러 가는 거지, 뭐. 파리지앵이 어떻게 다니는지.
나 여기 기억나. 여기에 근처에 그게 있을 거야.
아디다스?
아디다스.
아니?
<laughs> 어, 나 봤어.
이거 엄청 우리가 이거 이름 뭐지? 크롬.
아베크롬비?
야, 여기가 맞아. 이 샹젤리제 거리에 우리가 이제 밥 먹으러 찾으려고 갔다가 이렇게 돼 있어요.
눌러보세요, 눌러보세요.
문이 이렇게 가다 보면은
아하, 저문.
맞아, 맞아. 이거야, 이거. 아, 내가 거리를 쳐서 안
아하.
그래서 여기를 막 사람들이 들어가는 거야.
나오는구나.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모르는 박물관인가 보다.
음.
우리 그때 또 이런 거 써 있는데 우리 몰랐어.
아, 아베크롬비구나.
아베크롬비가 뭔지 모를 때여가지고
우리 레스토랑인 줄 알고 들어갔다가,
막 레스토랑인지 뭔지 아무튼 들어갔는데 와, 너무 멋있는 거야.
음,
또 밤에 봐가지고 웅장하고.
음.
근데 <laughs> 옷가게요.
옷가게.
이렇게 해놨어.
어, 머슬핏으로 많이 하니까.
얘네들이 또 막 남성미 막 이런 거로 해놓잖아. 진짜 나 무슨 박물관 간 줄 알았잖아.
음,
아, 이래요 이래.
잘 만들어놨네.
음.
진짜 나 그래서 박물관인지 레스토랑인지 그런 걸로 알고 들어갔다니까.
뭔가 놀이동산 같다.
그리고 여기 들어가서 우리가 이제 샅샅이 봤는데 너무 멋있었어. 이거 봐. 동상 세워놓는 거 봐봐.
와우. 음.
이렇게 이제 샹젤리제 거리를 이제 보았습니다.
구찌다. 구찌, 구찌. 돌체앤가바나도 있네.
돌체앤가바나도 있네.
돌체앤가바나도 있네.
디올.
샤넬, 셀린느,
아, 여기 다 있네요.
샤넬, 셀린느, 발렌시아가, 베르사체.
발렌시아가, 발렌시아가, 베르사체.
지미추 다 있네.
베르사체.
이게
여기가 그거네.
지방시.
뒤로 좀 당겨보세요.
근데 우리
콩코드 근처.
광장 근처.
구찌 한번 들어가 봅시다. 구찌.
구찌 되게 좋아하네. 아, 진짜 어제부터 구찌.
왜? 구찌 얼마나 좋은데.
알았어요?
이거, 이 기본 신발.
이거 왜 이렇게 이거 따뜻한 거 같지 근데?
저런 거 유명하잖아. 일부러 저렇게 damaged로 파는 거겠지.
이게 제일 유명했지.
아닌데요?
이거 처음 나왔을 때 진짜 유명했어.
저 아래 그,
이거 빼고 이거 그냥 이 기본 스니커즈로. 그래서 사람들 엄청 이거 재단하다 만 거 같죠?
뭔지 알아. 벌 모양 있는 <laughs> 발렌시아가
<laughs> 발렌시아가 어딨어요?
여기요. 아, 이런 식으로 돼 있구나.
얘는 좀 이렇게 돼 있네, 인테리어가. 이거 좋네요. 눈치 안 보고 명품으로 돌아볼 수 있는 거 너무 좋아요 지금.
이분 어디 가시는 거야?
1과 2분의 1. 오, 1과 2분의 1이다.
그러니까.
진짜로.
이분 영국 가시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웃겨.
머글들이랑 같이 있기 싫으니까.
<laughs> 이거 사람이야? 아, 진짜 웃기네. 아, 마네킹을 이렇게 해놨네.
아,
얘네
어,
머리 좋다.
컨셉인갑다.
뭐요? 놀라 자빠지겠네.
지방시도 있네. 지방시도 한 번만 눌러주시면 안 돼요?
아, 되게 좋아하네.
루이비통도 한 번만 눌러주시면 안 돼요?
아, 루이비통 아까 가봤으니까 지방시만 가봐요, 일단.
이 정도면 랜선.
지방시 여기 있잖아. 분위기가 아주 그냥 쿡 눌러주네.
이거를 이렇게 독특하다.
이거 하나를 위해서 저렇게 해놨구나.
근데 이런 거는 깔끔하니 이쁘다.
살 수 있어?
못 사죠. 크롬하츠, 난 이거 이쁜 줄 모르겠던데 엄청 비싸다더라.
그러게, 이거 비싸지. 명품 액세서리지.
권지용이
이거를 특히 남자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
이렇게 손가락 손가락 다 끼고 막 하더라.
근데 나는 약간 이거 보면 어떤 느낌 나냐면 일단 이 폰트 자체도 마음에 안 들고.
근데 크로마츠랑 그 가죽 자켓이랑 같이 입고 좀 스타일리시하게 하면은 되게 괜찮아.
멋있어? 진짜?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우리 한글 잘못 선택하면은 양재 서체 같은 거 <laughs> 뭔지 알지?
보테가 베네타. 와.
근데 이런 건 좀 탐나네요.
구두에서 눈 돌아갔죠?
<laughs> 구두를 잘 신진 않지만 보는 건 좋아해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명품 거리를는 랜선으로 맘 편히.
조르지오 아르마니. 와우.
멋있다, 야, 멋있다, 멋있다.
이게 뭐야?
몰라, 크리스마스인가? <laughs> 난 그냥 전구 들어오면 다 크리스마스 같아. 빨간색, 몰라, 빨간색 입고 전구 들어오면 다 크리스마스 같아.
전구야?
와, 이런 건 이쁘네.
이런 거 차고 다닌다고? 여기다 이따만하게?
<laughs> 아니, 그냥 포인트로 하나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
와, 난 못할 것 같은데.
난 주면 해.
베스트. 이거 LVMH.
이게 뭔데?
LVMH가 이제 루이비통 갖고 있고, 이게 모에샹동, 그리고 H가 뭐였지? 에르메스인가? 헤네시.
헤네시? 554조 7천억 원은
음.
여기 산하 브랜드 눌러보세요.
근데 이런 거 보고 싶은데 회장 증세 해피니.
아, 일단 이게 얘네들이 갖고 있는 거야. 셀린느, 디오르, 펜디, 지방시, 켄조.
야, 근데 엄청 여기 그거다.
근데 그게?
그리고 코스메틱 브랜드. 내가 얘기했잖아. 세계 최대 그거라고. 태그호이어도 얘네가 갖고 있네. 휴블롯이랑.
와,
돔페리뇽도 갖고 있네. 헤네시.
와.
헤네시도 비싼 거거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LVMH가 굉장히 큰 브랜드. 그래서 콩코드 광장 한번 그냥 훑어만 보죠. 눌러가지고.
저희가 콩코드 광장을 안 가봐서 우리 한번 같이 가봐요. 응? 어디서 봤는데 이거?
저런 건 뭐 흔하게 있지. 오벨리스크는. 이집트에서 세배 왔나 보다. 못된 놈들. 확대해봐요. 맞네. 이집트에서 세배 왔네. 아이고.
아, 그래? 그럼 왜 여기다 해놨어?
근데 저거를 저렇게 자랑스럽게.
아니 근데
왜냐면 우리가 가져왔다.
와우, 이거 뭐야?
뭔데 저게?
건물이요. 집. 몰라요.
뭐 박물관으로 이어지는 유리피. 이거 루브르인데?
루브르잖아. 루브르 뒤에가 콩코드네.
아, 헉, 우와.
그러면 여기서 안녕.